안녕하세요, 알디슨입니다. 이번 주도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ETF 살펴볼게요. 먼저 큐큐큐, 그리고 스파이, 다우, 그리고 바이오와, 바이오와 반도체 섹터 볼게요. 먼저 큐큐큐입니다. 큐큐큐 일봉. 우선 큐큐큐가 일봉상으로 어, 상당한 과매도 상태예요. 이격도를 보면은 상당히 밑으로 꺼져 있는 상태 볼 수 있죠. 이격도 구십일 점 오이. 그리고 음, 지금 미리 선을 그어놨는데 수평선으로 그어놓으면은 이전에 이천십팔 년 이월 그리고 이천십칠, 아, 이천십팔 년 사월, 어, 사월 저점 부근에 근접했어요. 음, 여기서 이렇게 반응을 일으켰던 위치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평선을 그어봤고, 어, 단기적으로 과매도인 것과 이거 수평선 두 개를 감안했을 때, 어, 단기 저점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비록, 어, 지지선은 없지만. 분봉 잠깐 볼게요. 백이십 분봉. 음. 일단 분봉상으로, 어, 긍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이 나오, 나오고 있진 않아요. 음. 지금 삼십 분봉 보면 아직은, 어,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있죠. 음. 그러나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한다면, 어, 긍정적인 divergence가 나올 수도 있는 모습이에요. 저점도 지키려는 모습 보이고 있고. 음. 일단 일봉상 그리고 분봉상, 어, 과매도 상태다. 음. 그리고 저점을 노려볼 만하다, 이렇게 보겠어요. 그런데 주봉을 보면 저번 주에, 어, 육십, 중요한 지지선 육십 선을 뚫고 내려왔어요. 그리고 부정적인 divergence가 여전히, 어, 우세하고 있어요. 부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이 아직 시장을 지배하고 있다. 게다가 이제 육십 선이 뚫렸기 때문에 음, 언제가 될지는 예상하기 어렵지만 백이십 선 터치하러 갈 거예요. 백이십 선. 음. 일단 일봉상 단기 저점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반등을 하고 저항선 터치할 때마다, 어, 다시 내려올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주봉상으로 백이십 선, 빨간 선 터치하러 갈 것 같다. 어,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일단 월봉상으로 지금 이십 선 위치죠. 음. 월봉 이십 선 지지선 위치, 그리고 일봉상 단기 과매도 상태. 음. 단기적으로는 반등을 예상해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어, 하락 흐름을 한 한두 달간은 유지할 것 같다.
피에스큐 볼게요. 큐큐큐의 인버스 종목. 음. 지금 피에스큐에 저항이 없죠. 저항이 없고 긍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음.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지고 있다. 음. 인버스의 흐름이 상당히 지금 좋아요. 음. 근데 일단은 어, 과매수 상태고 인버스 상으로 어, 주봉상으로도 음, 긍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이 계속 보이죠. 어, 중장기적으로 보나 단기적으로 보나 어, 피에스큐의 그림이 좋습니다 지금. 음. 그래서 함부로 바닥을 예측하기보다는 장이 반등하였을 때 음, 저항선에서 인버스 종목을 들어가는 것이 더 안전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일단 월봉상으로 이십 선 터치했죠. 그리고 지난 데이터를 보면 이십 선을 뚫은 적이 없어요. 여기서 그랬고 이십 선을 뚫어본 적이 없어요 지금 피에스큐가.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 트렌드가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이다. 최소한, 어, 최소한 한 번에 이 이십 선을 뚫을 것으로 보이진 않아요. 음, 그래서 인버스로 지금 들어가기는 좀 부담되고 일봉상 과매수 상태인데다가 월봉 저항이기 때문에 좀, 어, 인버스 종목은 부담이 돼요. 음. 스파이 볼게요. 스파이 일봉. 마찬가지로 일봉은 음, 단기 과매도 상태예요. 이전에 어디서 반응을 했냐면 어, 이천십팔 년 이월과 사월 어, 여기서 반응을 했었는데 지금 거의 근접했어요. 단기 과매도고 상대적으로는 이격도 봤을 때 그 당시보다 더 과매도 상태고요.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어, 여기 이천십팔 년 시월에도 여기서 반등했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 음. 그리고 여기 수평선 줄 두 개 사이에 만약에 오면은 적극적인 매수 구간이 되겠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일봉상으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우세한 건 보이죠? 부정적인 divergence가 아직 우세하고 긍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은 아직 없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반등을 할 경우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는 그림이에요. 주봉 볼게요.
스파이 주봉 지금 음, 큐큐큐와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divergence를 그리면서 하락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번 주에 육십 선 밑으로 대폭 내려온 모습이에요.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백이십 선 빨간 선 현재는 이백사십육인데 조금씩 조금씩 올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백사십칠, 이백사십칠 정도 터치하러 갈 가능성이 있다. 음. 월봉상 이십 선 아직 터치는 안 했지만 이십 선 터치하면은 거기서 잠깐 반, 어, 주춤하면서 반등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음. 월봉상으로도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나타나고 있는 미국 주식시장의 하락 트렌드가 단기적으로 끝날 흐름은 아니라고 보여요. 음. 에스디에스 볼게요. 스파이의 인버스. 음. 뭐 피에스큐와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어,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음. 그리고 이격도상으로는 지금 어, 과매, 과매수 상태고요. 음. 지금 주가가 여기서 어디 가질 못하고 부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할 수도 있는 그림이에요. 그러면 이제 어, 미국 주식 시장이 이제 반등할 가능성이 있는 거겠죠. 음. 마찬가지로 인버스의 어, 긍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하고 있어서 상당히 그림이 좋다. 음. 이평선들이 지금 여기 정도 대략 이 중 이걸 사이로 수, 수렴하고 있고, 지금 육십 선을 뚫고 올라가면 갭이 엄청나요. 지금 백이십 선까지 사십칠, 십오 퍼센트 이상의 음, 상승 여력이 있다, 위로. 하지만 어, 월봉 저항선이 곧 근접하기 때문에 여기선 주춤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다우 볼게요. 디아이에이. 디아이에이 뭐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보여요. 일봉상 과매도 상태고, 음. 여기서 이격도를 보면 어, 지난 과거에 어디서 반등을 했냐 보면 이격도가 이쯤일 때 비슷한 수준이죠. 그리고 여기쯤일 때는 어, 대략 이 정도. 상대적으로는 이천십팔 년 초반, 초반보다 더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음, 그 당시보다 더 과매도 된 상태고, 어, 지난 데이터를 봤을 때 단기 저점으로 예상해 볼 만한 시점이에요. 게다가 이천십팔 년 시월, 시월에도 여기서 반등했죠. 시월 이십구일. 어, 거기랑 이제 근접한 상태다. 음, 그리고 반등을 했고 저항선 육십 선 부분에서 이게 뚫은 것처럼 보이지만 육십 선 부분에서 저항을 작용하면서 내려온 거예요. 음, 일단 단기적으로는 저점일 가능성이 높다. 음, 근데 다우는 육십 선 뚫리지 않았네요. 지지선이 있는 위치고, 비록 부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하고 있지만 음, 단기적으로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위치다. 이렇게 볼게요. 월봉상은 마찬가지로 어, 부정적인 divergence가 출발, 아, 출현하는 것을 모아서 지금 미국 주식시장의 하락이 단기적으로 끝날 것으로 보이진 않는다. 어, 이 정도 볼 수 있겠어요. 디엑스디, 다우의 inverse 디엑스디. 음, 뭐 비슷합니다. 음, 지금 주가가 여길 기준으로 약간 주춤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고요. 여기서 하락을 하면 이제 부정, 어, 부정적인 divergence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여전, 아직은 어, 긍정적인 divergence가 어, 이어지고 있다. 주봉상 어, 육십 선 저항이다. 다우, 다우의 인버스 종목인 디엑스디가 저항 위치다. 여기서도 반응했죠. 시월 이십구일. 음. 그래도 일단은 긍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이 좋고 그림이 좋기 때문에 아직은 인버스의 흐름이 좋다. 비록 저항선 위치지만. 음, 그렇게 볼게요. 이제 어, 바이오 엑스비아이, 바이오텍 이티에프 엑스비아이 일봉. 음. 음, 지금 서서히 이격도가 옆으로 지금 기어가고 있어요. 음, 서서히 기어가고 있고, 이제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보면은 긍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하는 모습이 이제 곧 보일 거라 보여요. 일단, 일단 지금은 어, 저항선 위치 이십 선 위치이기 때문에 어, 십 선, 십 선과 이십 선이 지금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하락하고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이 출현하면 그때가 더 좋은 매수 시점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매우 과매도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분할 매수 들어가도 그렇게 큰 위험이 있는 자리로 보이진 않아요. 단기적으로 충분히 뭐 반등을 노려볼 만한 위치다. 이렇게 보겠어요. 그리고 주봉상, 주봉상 과거 데이터를 보면 과거 데이터를 보면 여기 이백 선 노란선 뚫지 않았어요. 지금도 이백 선 근처죠. 음. 지난 과거에도 뚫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기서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음. 그 다음에 그렇게 흘러가지 않을 경우 대응하면 돼요. 음. 지금 저번 주도 그렇고 이 주 전에도 그렇고 이백 선에서 반등을 했어요. 칠십사, 칠십사 터치할 때마다 어, 반등했습니다. 월봉. 음. 월봉상으로는 이십 선 뚫렸고 육십 선과 이십 선 사이에서 한동안 이제 움직일 것으로 보이네요. 음. 일단 이 정도 보고 LABD. 음. LABD, 어, LABD 보니까 어, 주가가 좀 주춤하면서 여기 채널 음, 수평선 두 개 그어놓은 여기 안에서 조금 주춤하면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좀 출현하고 있네요. 음. 부정적인 divergence가 어, 나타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음. 음. 오케이. 주봉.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근데 육십 선이, 육십 선 뚫고 올라왔고, 어, 부정적인, 아니, 긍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이 어, 전체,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여요. 음. 인버스의 그림이 일단 좋습니다. 육십 선 뚫고 올라왔고, 어, 십 선과 이십 선 사이에서 월봉은 어, 캔들이 짧은 몸통을 형성하였고, 여기서 만약에 어, 정배열로 간다 그러면은 엘에이비디도 크게 오를 가능성이 있어요. 일단 지금은 일봉상으로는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 부정적인 divergence가 발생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어, 바이오의 반등이 예상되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일단 그림을 보면서 좀 더 봐야 되겠어요. 일단 스파이와 큐큐큐가 단기 과매도 상태고 바이오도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거, 나타나는 것을 보아서 어, 단기 반등을 노려볼 만한 위치라 보여요. 롱 포지션의 단기 반등. 반도체 볼게요. SMH. 음. 지금 SMH 보면 어, 마찬가지로 단기 과매도 상태고 어, 약간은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 모습이 나타나려고 하고 있어요. 어, 이제 좀 시간이 좀 흘렀기 때문에, 그리고 주가는 여기서 이제 지지하려는 듯한 모습 보이고 있죠. 여기 기준으로. 음, 그리고 음.
SMH 주봉. 일단 백이십 선 터치했어요. 빨간 선. 그리고 저번 주에 이걸 터치하고 약간 올라온 상태에서 마감한 모습이에요. 음. 지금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음, 전반적으로 이제 보이는데, 음. 일단 여기서 반등을 하면 이제 첫 번째 긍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할 수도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서 반등을 하면, 음. 반등을 한다면 여기 십 선 위로 이십 선, 육십 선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위치라 보여요. 월봉. 음, 근데 월봉이 이제 이십 선이 뚫렸죠. 부정적인 divergence가 계속 출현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평선 이십 선이 뚫렸어요. 음. 이십 선이 뚫렸기 때문에, 어, 뭐 한두 달 만에 다시 반등해서 중장기적인, 어, 상승 흐름을 이어간다. 이렇게 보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 어려운 위치예요. 단기적으로는 반등할 것으로 보이나 중장기적으로는 어둡다. 이렇게 보-, 보겠습니다. 음. 인버스인 SOXS 볼게요. SOXS. 여기 얼핏 보기에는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출현하려고 한 듯한 그림이 보이나, 어, 여기 이렇게 보면은 긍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도 엿볼 수 있어요. 음. 일단 반도체는 바이오와 달리 부정적인 divergence보다 긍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이, 어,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주봉상 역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긍정적인 divergence 출현하면서 이평선들이 지금 수렴하고 있죠. 게다가 육십 선 위로 올라왔어요. 이제 육십 선은 뚫린 것으로 보이고, 이게 상승한다면 백이십 선까지 갭이 많기 때문에 반도체 섹터는 중장기적으로 하-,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섹터예요. 음. 근데 일단 이, 그런, 어, 석스나 LABD 같은 세 배 레버리지 종목들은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잠식되어 왔기 때문에 그림이 꼭 옳다고 볼 수 없어요. 이게 왜곡된 잠식된 그림의 이평선들이기 때문에 이 갭이 많다고 거기까지 노릴 수 있는 건 아니고, 음, 그래도 일단 저항선이 없기 때문에, 어, 아직은 중장기적으로 하락 흐름을 이어갈 그림이다. 이렇게 기본 세팅을 하고 봐야 되겠어요. 음. 그럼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이티에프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어, 원자재 이티에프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